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타운서는공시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스포츠 스태킹입니다. 드디어 내일 6차 대회가 목동에서 열립니다. 저도 신청도 했고 입금도 했고 기록지까지 뽑았습니다. 그런데 문자가 안 와요. 원래는 신청만 해도 언제까지 입금해라. 그리고 또 대회 전날이면 늦지 않게 와라. 이런 식의 문자가 왔었는데 이번에는 문자가 한 번도 안 왔어요. 그래서 약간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입금도 했고 기록치도 있으니까 가긴 갈 겁니다. 제가 늦잠을 자지 않는 한 무조건 갈 거니까요. 꼭 대회장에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제가 그동안 연습을 하나도 못했습니다. 스테킹 영상이 안 올라왔다는 것은 스테킹 연습도 안 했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오늘 하루 전날이긴 하지만 기록도 재고 감각도 살려볼 거예요. 일단은 몸풀지 않고 기록을 쫙잰 다음에 몸을 한 10분, 20분 푼 다음에 한번더 재고 연습을 끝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또는 차이가 없을지 한번 보시죠. 고고! 취미타험 연습 1회. 연습 이후에 갑니다. 기록 1번, 3.544. 3.457아 맛있었다. 4.457자363 연습 첫 번째 연습. 아, 연습이니까 <laughs> 자, 두번째 연습 오케이 자, 첫번째 기록 3.698 자, 이번에는 사이클 첫 번째 연습입니다. 자, 두 번째 연습. 칠. <shriek> 자 마지막 세번째 기록입니다 11.570자 이렇게 아... 어, 몸풀지 않고 바로 기록을 재봤습니다 기록이 역시 엄청 안 좋네요 지금부터 한 10분? 길면 20분 정도 몸을 풀고서 다시 한번 기록을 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연습 끝냈습니다. 지금부터 기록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해봐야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6차 대회를 대비해서 기록 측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불안하지만, 그래도 바짝 긴장해서 해볼게요. 1차 연습, 2차 연습, 번째. I'll wait to see your oh, smile feel of a thousand kids. 자, 한육3일차 연습 이2차 연습 실. 아. 뭐. 어. 6.618. 어. 많이네요. 자. 자 이제 사이클 1차 연습입니다. 연습이지. <laughs> 자, 2차 연습. 25.661 음. 음. 10.515 음. 3차 유 분도몸 풀고 나서 해보니까 훨씬 더 좋긴 좋은데, 아, 역시 연습을 그동안 안 해서 몸이 많이 굳어 있긴 하네요. 일단 한번 기록 비교해 볼게요. 몸 풀기 전과 몸을 10분 정도 푼 뒤에 기록이요. 어, 18.707 그리고 16.824약 1.9초 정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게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 얼마 차이 안 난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스태킹에서는요 0.1초 줄이는 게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0.001초까지 보는 거겠죠. 자, 어쨌든, 뭐, 기록이 잘 나오려고 욕심부리지도 않을 거고요. 제가 연습한 만큼, 또 제가 할수 있는 만큼 즐기면서 하려고 합니다. 대회장이 되게 오랜만에 가는데, 우리 대원들도 보고, 또 처음 보는 대원들도 만나서 반갑게 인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더 크네요. 부디 제가 늦잠 자지 않고 제 시간에 갈수 있길. 하면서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연습하고 있을 스프커 대원들, 그리고 지방에서 하루 전날 올라와서 연습하고 있을 대원들 모두 모두 응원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타에서 마무리 하고요. 다음 시간 즐거운 다음으로 같이 돌겠습니다. 내일 볼게요. Bye bye. I'll take you away to